마신.
신호등으로 할까요? 그러면 빨간불.
<laughs> 아우, 파란불로 바꿔주세요.
예.
어우, 너무, 너무 눈부셔요.
아, 어우, 쌍라이트 키면 안 됩니다.
예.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식품은요, 딱 지금 4월에서 5월 아주 제대로 맛을 볼 수 있는 식품입니다. 근데 이제 영양도 아주 좋고 맛도 아주 특별하게 좋기 때문에 여러 가지 산채 중에서도 산채 제왕이라고 불리는 이 식품, 어떤 걸까요?
와.
산채 제왕.
네.
우리 밭에서 쑥이 많이 올라와요.
맞아요. 우리가 얼마 전에 사실은 이 봄나물 특집전 했었잖아요.
예.
네네.
그래서 아마 이제 자신감이 좀 넘치시고 오늘 여러 가지 봄나물이 좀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정답 쑥은 아닌데요. 이 쑥도 굉장히 좋은 식품이기는 합니다. 우리 옛 속담에 7년 묵은 병을 3년 묵은 쑥을 먹고 고쳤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렇게 쑥이 굉장히 유익한 성분을 가지고 있어서 건강에는 아주 좋고 딱 지금도 제철이기도 하죠.
아.
근데 오늘 주인공은 아닙니다.
저는 요즘 최근에 무쳐 먹은 곰취.
어?
맞아요.
그게 크게 <laughs> 면에서 벌써 산채의 제왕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그렇죠. 근데 곰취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잎이 굉장히 크잖아요.
네.
그래서 곰 발바닥처럼 굉장히 크다 해서 곰취라고 하기도 하고, 또는 산속에서 아주 깊은 산속에서 곰이 가장 좋아하는 그런 음식이다 해서 곰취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아.
오.
그런데 그만큼 사실은 약간 은은하면서도 쌉쌀한 맛이 있어서 굉장히 산채의 제왕이라고 불릴만 하지만 오늘은 그보다도 좀 더 특별한 식품을 준비를
아니죠.
아유, 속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기회는 우리
태우시네. 아유,
예.
이우석님밖에 없나요?
예.
아, 저는 오늘 힌트 없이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일단은 나물의 제왕이라 그랬잖아요.
네.
네.
제가 봄나물에 그래서 몇 번 칼럼도 계속, 계속 썼어요.
네.
그래서 여러 봄나물들을 아는데 이 중에서도 가장 춘곤증을 억제하고 그다음에 입맛을 돌아온 입맛을 되살려주는, 예, 그게 바로 달래예요, 달래.
네.
달래가 이제 매콤한 맛이 있기 때문에 그걸 먹으면 이제 계속 이제 입맛이 돋아나면서 계속 밥을 달래. 예, 그래가지고 그래서 달래요. 오늘은 무조건 달래입니다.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예.
저도 달래장에 김 좀 구워서 이렇게 해가지고 간장 해가지고 달래장 넣으면 최고죠.
그렇죠? 간장 해가지고 먹어도
달래네요, 정답은.
밥도둑, 밥도둑.
예.
그러게요. 식욕 부진은 확실히 개선을 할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런데 오늘 정답은 아닙니다.
네. 네.
아무튼 여러 가지 이제 봄나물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오늘도 제가 화면을 통해서 힌트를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예.
자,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 오늘 이 특산물은, 봄나물은요, 향기로 먹는 나물입니다.
향기 좋은 나물이 너무 많아서 이게 힌트가 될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게 먹었을 때 향도 좋지만 사실 이 식품은요, 그 향기 냄새만 맡아도 힐링이 되는 기분.
나 알아, 알아, 알아. <clears throat> 얘기 안 할래.
<laughs>
왜 문제 낸 사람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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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 억울하지.
네.
네.
예, 우리 속태옥에 하셨는데.
그럼 첫 글자만 좀 알려주시죠. 저희가 예, 추측해 볼 수 있게.
아, 그래? 내가
아, 냉이요?
아이, 이게 아니야.
아, 냉이 말씀하신 거죠? <laughs> 냉이라고 지금 선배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은데요.
봄에 또 대표적인 산채인 거는 맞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정답은 아니에요.
예.
자, 앞 글자 힌트인데요. 개, 땅, 참입니다. <laughs>
호참이 참.
네.
개땅 참 정말 모르겠는데요.
어?
힌트를 조금만 더 드리면 개, 땅, 참 뒤에
네.
아니.
다 똑같은 단어가 들어가는 거예요.
아, 한 장씩 들어간 거예요?
네.
아,
난 이름이 개땅 참인 줄 알고. 호참을 빼고.
그러면 거의 이제 제가 정답을 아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성을 드릴게요. 초성.
네.
아,
아,
개, 땅, 참인데요.
예, 네.
다 뒤에 초성이 지금 디귿, 리을이 들어갑니다.
이걸 왜 못 맞췄을까요?
예, 이걸 진짜 왜 못 맞췄을까?
왜 못
예.
네.
맞췄을까요? 이제 알겠습니다. 선배님, 어떻게 짐작 가세요?
예? 나도 알아요.
아, <laughs>
예.
<laughs>
아니, 그 가시가 조금 있어.
예,
네.
그래요.
확실합니다.
그거 살짝 데쳐.
아,
네.
초장이 필요해.
네.
다 나왔네요.
<laughs> 아, 네.
예.
자, 그러면 가서 제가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살짝 보겠습니다. 아, 노래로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Hit you with that 두릅 두릅 두릅.
아, 그 노래 알죠?
<laughs>
젊은 사람만 아는 게 아니에요.
그럼
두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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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릅
뚜뚜
아, 그건 너무 오래돼.
두릅 다다다 이거 아니에요?
뚜루뚜뚜루뚜루 뚜루뚜루뚜루뚜루.
두릅. 예.
하나, 둘, 셋, 보죠.
예.
네.
두릅, 맞아.
어머, 반갑습니다.
거기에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났지, 그렇게?
반갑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지금 보시다시피 오늘 소개해드릴 식품은 두릅이고요. 이 두릅은 산채의 제왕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아, 이게 제왕이에요.
네, 왜 그러냐면 사실 이 봄 두릅은 금, 가을 두릅은 은이라고 불릴 정도로 사실은 가을에도 먹기는 하지만 이 봄철, 지금 나는 이 두릅이 맛과 영양이 아주 가득합니다. 특히 이제 영양소 중에서 보면은 비타민 A, 그다음에 비타민 B군, 비타민 C 이런 비타민 종류들이 아주 풍부하게 함유가 돼 있고요. 또 이 두릅은 향기로 먹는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향이 사실은 좋잖아요. 이게 두릅에 이제 함유가 되어 있는 정유 성분들 때문인데요. 이 정유 성분이 약간은 휘발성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향을 맡기만 해도 정신이 맑아지고 약간 심신이 안정되는 그런 천연 신경안정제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불안이나 약간 초조한 증상을 없애주는 데 도움이 되고요. 두통을 멈추는 효과, 또 머리를 맑게 하는 효과, 그리고 숙면을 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일단 뭐 누구나 다 먹어도 좋은 식품이기는 하지만 약간 공부 많이 하셔야 되는 학생들, 특히 수험생들 또는 이제 직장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이런 직장인분들에게는 특별히 좀 더 강추하고 싶어요.
오? 이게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 다들 박혀 있잖아요.
네, 맞아요.
짜증나고 스트레스 많이 받거든.
<laughs> 네.
이거 해서 좀 드셔야겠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밖에 외출을 못 하니까 봄 향기를 맡을 기회가 많이 줄어들었는데
어?
그렇죠.
천연 아로마 효과가 난다니까 아예 조금만 데쳐 드시고 직접 요리까지 하시면 계속 맡을 수 있잖아요.
그 표현 너무 좋네요. 천연 아로마.
아로마.
예.
네.
아,
저는 가끔 그 씁쓸한 맛이 괜히 내 몸을 더 건강하게 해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네.
전개약이다.
예.
느낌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그 씁쓸한 맛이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 그래요.
우리가 쓴맛 나는 그 식품 중에서 가장 약성이 그 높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인삼이에요. 근데 사실 이 두릅의 쌉쌀한 맛은 인삼에 들어있는 그 쌉쌀한 맛, 사포닌이라고 하는 성분과 거의 비슷하고 함량도 제가 최근에 한 연구를 찾아보니까 홍삼 뿌리에 있는 것과 두릅에 있는 것이 이 사포닌의 함량이 크게 다르지 않더라고요.
아.
그 정도로 많은, 예, 홍삼 뿌리에 들어있는 거.
오? 홍삼이랑도. 예.
그러니까 그 정도로 많은 양의 사포닌이 함유가 돼 있습니다.
이야. 음.
물론 이제 사포닌의 종류는 좀 다르지만 그만큼 이렇게 약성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뜻이고요. 근데 사실 이 사포닌은 화학적인 이제 구조를 보면 콜레스테롤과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몸에 흡수가 될 때 콜레스테롤보다 먼저 흡수가 돼요.
음.
그러니까 사포닌이 들어있는 식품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그만큼 늦출 수도 있고 아니면 몸에 있는 것들을 좀 배출하는 데도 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생김새가요. 닮은 듯이 묘하게 달라요. 이거 종류가 어떻게 되죠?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두릅은 크게 이제 세 종류인데요. 아까 우리 본 것처럼 참두릅도 있고요.
아. 네.
그다음에 개두릅도 있고요. 그다음에 땅두릅도 있습니다.
음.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인데 세 가지가 조금씩은 달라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달라요. 어.
자, 일단 참두릅부터 보시면요.
네.
참두릅. 지금 화참 선생님께서 들고 계시는 게 참두릅인데 조심하셔야 돼요. 참두릅을 들으실 때는 이 밑부분에 가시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손으로 이렇게 잡으시면 안 되고 꼭 장갑을 낀 손으로
여기.
밑에요.
잡고 손질을 좀 잘 하셔야 됩니다. 보통 두릅이라고 하면 이 참두릅을 이야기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참두릅은 가시가 많은 그 두릅나무, 떨기과 나무인데요. 이 떨기나무에서 자라는 이 어린 순을 우리가 참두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잎 아래 그 줄기 부분에도 가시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손질을 굉장히
네.
예.
억세요. 잘
예.
굉장히 많네요.
손질하셔야 되고요. 네.
예.
그다음에 잎을 보시면 그 뒷면에 약간 이렇게 회색의 잔털들이 많이 나 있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gasps> 네네네.
네. 자, 그 다음에 그 옆에 보시는 건 바로 땅두릅인데요. 땅두릅은 땅에서 자라기 때문에 땅두릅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나무가 아닌 풀이라고 할 수 있고요. 땅두릅도 역시 봄철 대표적인 그런 먹거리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나무에서 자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석찬 선생님 들고 계신 것처럼 이 줄기 부분에 가시가 없어요.
그러네요.
예, 가시가 없는 게 특징이라 훨씬 더 안전하고 먹기는 손질하기는 편안하시고요. 참두릅에 비해서 향이나 쌉쌀한 맛이 좀 더 강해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땅두릅을 더 좋아하는 그런 마니아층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거에 비해서 참두릅은 오히려 향이 좀 은은하기 때문에 호불호가 별로 갈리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다 드셔도 편안한 맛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 자, 그럼 개두릅만 남았어요. 네.
네, 개두릅은 제가 오늘 스튜디오에 준비를 못해서 화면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자, 지금 보시는 게 개두릅인데요. 개두릅은 이 두릅나무, 떨기나무가 아닌 엄나무에서 자라난 새순을 뜻합니다. 그래서
아,
어?
네, 엄나무 순이라고도 해요.
엄나무도 그 가시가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참두릅과 비슷하게 잔가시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줄기 자체는 참두릅보다는 좀 가늘고 약간 빨간 빛이 돌고요.
그러네.
잎 자체가 좀 더 크고 단풍잎처럼 생기고 윤기도 많이 나요. 색깔도 좀 진하고. 그래서 약간 참두릅하고는 조금 구분이 비교적 쉬운 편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몸에 좋은 두릅은 어떤 건가요?
또 아무래도 비싼 게 좀 좋지 않을까 하는데
네.
그럼.
개두릅이 굉장히 비싸요. 왜냐면 이 생산량이 적고 제가 보면 보통 모든 우리나라 이제 식재료나 뭐 여기에 많이 붙이거든요. 귀한 게 참이 들어가고 좀 흔한 게 게가 들어가는데 오히려 두릅은 개두릅이 굉장히 몸값이 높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개두릅이 아닐까요?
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식품이 어떤 거냐라고 했을 때 맛이 좋은 거냐, 영양이 좋은 거냐, 이제 이런 차이가 있잖아요. 근데 영양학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이 세 가지가 큰 차이는 없습니다.
<laughs> 아, 믿었는데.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영양학적으로 보면 두릅은 다른 그 봄나물들이나 다른 채소에 비해서 단백질이 좀 풍부한 편이고요.
<laughs> 아,
또 식이섬유도 풍부하고 아까 말씀드린 칼슘이 굉장히 많고 또 칼륨도 많고 그래서 현대인들에게 필요한 이런 미네랄들이 많이 함유가 돼 있기 때문에 사실 영양적으로는 셋 다 비슷해요.
네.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본인들이 개인마다 선호하는 그런 맛이나 식감이 좀 다 다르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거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너무 강한 향이 싫다, 좀 편안하고 은은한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참두릅, 아니면 이제 아까처럼 굉장히 좀 강한 맛, 강한 향, 약성 이런 것들을 좀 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개두릅, 아니면 이제 적당하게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조금
참두릅. 네.
네.
향은 충분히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땅두릅, 이렇게 본인 기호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땅두릅. 네.
참 우리 어머니 앞에서 만약에 그렇게 했다가는 배부르는 소리하고 앉았니.
<laughs> 주는 대로 먹어, 네.
그냥 주는 대로 먹어라. 그냥.
<laughs> 지금 나오는 건 이제 새순이기 때문에 연해서 이렇게 우리가 이제 살짝만 데쳐가지고 여러 가지 조리가 가능하고요. 조금 지나게 되면 이제 이게 억세지기 때문에 그때는 우리가 데쳐서 숙회 같은 걸로 먹기는 쉽지 않아서 보통 이제 장아찌 같은 것들을 담가 놓고
아,
네.
이제 드셔야 돼요.
아,
참 버릴 거 하나 없어.
봄에만 딱 먹을 수 있는 게 이제 두릅회.
네, 맞아요.
예.
아.
회로 먹을 수 있는 기간이 짧은 거잖아요.
네.
그래.
근데 이렇게 좋은 두릅이 좀 조심하셔야 될 거는 이게 생으로 드시면 안 된다는 거.
네.
예.
껍질이나 줄기, 뿌리에 다 약간 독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반드시 한 번은 익혀서 조리 과정을 거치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네.
두릅에 관해 더 알아야 할 정보가 있을까요?
네, 이제 오늘은 이 산채의 제왕을 지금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으니까 이 두릅을 좀 더 건강하고 똑똑하게 먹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두릅은 푹 익혀야 할까요? 살짝만 익혀야 할까요?
어?
아니 선생님께서 아까 독성이 있어서 익혀서 먹으라고 그렇게 강조를 하셨으니까 이게 독성이 남아있으면 안 되잖아요.
네. 푹 삶으라고요, 이유성님은요. 네.
그러니까 두릅은 이제 푹 예, 부들부들할 때까지 삶아서 그냥 예,
푹 삶아.
독을 없애야 돼요.
식감도 좋아지잖아요.
네.
그러면 그래서 푹 삶아라.
네. 선배님?
살짝 익혀야 하는 거 아닐까?
살짝.
네. 너무 익히면 영양 파괴되죠.
네.
독성 남아있으면 어떡해요?
네?
독성.
물에 살짝만 데쳐도 사라지죠.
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원래 또 그렇게 먹었고.
네, 네.
제가 살아있는 게 그러면은 <laughs> 큰일 나게요.
<laughs> 네.
저도 살짝 익힌다로 하겠습니다.
살짝.
알아.
네, 정답은요?
자, 정답은 살짝 익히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두 MC분이 살아남으셨어요.
아유.
<laughs>
아니 OX가 차라리 편한 것 같아요. 이게
두릅이 굉장히 이제 여러 가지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아까 드렸는데요. 두릅의 이제 좀 핵심적인 영양소 중에 하나가 바로 사포닌, 그리고 또 비타민 C가 아주 풍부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너무 고온에서 오랫동안 가열을 하게 되면 이제 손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가열은 하되 살짝만 익혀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뜨거운 물에 30초에서 한 1분 정도만 데치시는 것이 가장 영양적으로는 좋으면서 독성은 없앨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30초에서 1분.
그리고 이제 데치실 때도 다른 이제 줄기채소들이 마찬가지처럼 이제 밑부분이 좀 두껍기 때문에 예, 처음부터 다 넣지 마시고 여기 줄기 부분부터 한 30초 넣고 데친 다음에 다 같이 넣어서 한 30초 추가로 데치시면 아주 식감도 좋은 그런 상태로 데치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여기부터. 아.
아.
기둥부터 먼저 30초 하고 전부 다 넣어서 30초.
그렇죠. 넣어서 추가로 30초. 네.
네.
<laughs> 자, 두릅과 함께 먹으면 더욱 좋은 음식이 있는데요. 자, 두릅과 찰떡궁합인 식재료는 오이, 당근, 호박, 소고기 중에 어떤 걸까요?
뭐 다 이 단백질이지, 소고기.
자,
그러면은 허참 선배님은 정답이
찰떡궁합이죠.
소고기.
소고기다.
예.
저는 당근으로 하겠습니다.
정답은 소고기가 정답입니다.
아니, 왜요?
예.
왜 그런 거예요?
<laughs> 자,
어떻게 두릅하고 소고기하고 어울릴까요?
사실 이제 두릅이 단백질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식물성 식품이기 때문에 비교적 단백질은 좀 적은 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앞서서 제가 달래랑 비교해서 이 두릅에 특별히 비타민 K라고 하는 성분이 많이 함유가 돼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비타민 K는 뼈 건강에 아주 중요한 비타민이고요. 이거는 수용성이 아니라 지용성 영양소입니다. 그러니까 지용성 영양소라 지방이 있어야 흡수가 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아.
그래서 이 두릅을 드실 때는 소고기 같이 단백질이 많으면서도 지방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식품과 함께 드시게 되면 두릅이 가지고 있는 그런 영양소를 보완하면서도 흡수율을 높일 수 있고, 또 반면에 소고기는 포화지방이 많으면서 식이섬유가 부족하기 때문에 또 콜레스테롤을 가지고 있으니까 콜레스테롤을 좀 낮출 수 있는 두릅이 함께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영양학적으로 궁합이 아주 찰떡궁합인 거죠.
아.
두릅하고 또 찰떡궁합인 게 또 하나 더 있는데 두릅 되게 짝꿍 같은 거 선생님이 아까 여러 번 말씀하셨어요. 바로 초고추장. <laughs>
네.
아.
두릅 먹을 때 초고추장 빠지면 또 섭섭하잖아요. 이 초고추장도 두릅하고는 아주 그 찰떡인데 그 이유가 바로 식초 때문이에요.
예. 아.
네, 식초. 그래서 이 식초가 바로 두릅에 풍부한 비타민 C를 좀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도 있고요. 또 두릅이 칼슘이 아주 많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칼슘 흡수도 도와주기 때문에 이렇게 새콤한 초고추장과 함께 드시면 입맛도 살리고 영양도 좀 더 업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궁합입니다.
어허. 아, 그렇구나.
와. 아니 그거를 어떻게 우리 조상님들은 어떻게 아셨대요?
어떻게 아셨지?
초고추장을 찍어 먹으면 칼슘 흡수가 좋아진다는 거를.
누가 고추장을 가다가 식초를 엎질렀나?
네.
그래가지고 아깝다 해가지고 찍어 먹어보니까 오, 맛있네 해서 그다음부터 초고추장을 사용했나?
네. 맛도 좋아지고 영양 흡수도
네.
야, 그 놀라우네요.
도와준다니까 정말 일석이조죠.
아, 그 이유가 있었네요.
네.
네.
야,
자, 이렇게 해서 두릅의 종류부터 영양, 궁합까지 저희가 다양하게 알아봤습니다. 참 들으면 들을수록 유익한 나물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제 생각에는 오늘 이걸 모두 다 가져가서 오늘 밤에 제가 이걸 다 먹고 싶은 생각이 <laughs> 들지만 제일 중요한 거, 먹는 거에도 적당량이 있죠.
아, 그렇죠.
네.
네, 두릅은 일반적으로는 좀 성질이 차다라고 알려져 있고, 그리고 또 사실은 식이섬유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속이 냉하신 분들이 또 많은 양을 드시게 되면 약간 복통이나 소화불량이나 약간 설사 같은 이런 그 증상들을 좀 겪으실 수가 있으니까 적정량을 드시는 게 좋아요. 뭐 적정량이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보통 이제 우리가 채소는 1회 70g 해서 하루에 3번 드신다고 했을 때 최대한 200g 내외로 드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저 정도 두릅 사이즈라면 하루에 먹는 양이 한 7개 정도? 한 7개에서 최대 8개, 그 정도 사이가 하루에 드실 수 있는 그런 양, 적정한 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요 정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게 스테이크 먹을 때 이
네.
맞아요.
아스파라거스 대신에
네.
그죠?
요즘에는 이거 갖다 놓고 데쳐가지고
네.
그래요.
뭐
정말 좋은 생각이세요.
예.
아니 식품 영양학 박사이시면서 그걸
<laughs> 오늘 한 수 배우시네요.
<laughs> 네, 아, 정말 꿀팁 배워갑니다.
아, 적당량의 두릅으로 춘곤증을 이겨내겠습니다.
네.
오늘도 정말 유익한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